별지야. 다녔습니다. 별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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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가 언제 올지 모르고 있었어? 응? 언제 올지 모르고 있었어? 그래서 안 나왔어? 응? 오빠 갑자기 등장했어? 응? 그래서 안방에서 안 나오고 있었던 거야? 응? <laughs> 뭐야, 갑자기 등장했어. 응? 주말에 집 비우더니 하루 더 있다 오느라고. 응? 별지야 깜짝 놀랐어? 응? 왜 지금 여기 갑자기 나타났어? <laughs>